LPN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팩트만을 보도하는 아바타 아나운서 전우입니다. 오늘은 차명진 전 한나라당 의원이 오늘 오전 10시 페이스북에 자유한국당 혁신비상대책위원장에게 뼈있는 말을 하셨네요. 김병준씨 참 이상하다는 시작글에 이어 이 같은 글을 올렸습니다. 유미 아나운서, 어떤 내용입니까?
문재인 정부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정확하고 이미 잘 알려있는 단어가 있는데 엉뚱하고 애매한 새 단어를 개발해서 국민의 주의력을 흩어뜨리고 있다. 문재인의 대북 노선은 통일 전선 전술 아니면 개들이 요즘 잘 쓰는 우리 민족끼리 노선이다. 근데 김병준 씨는 북한 제일주의가 문제라고 지적한다. 뿐만 아니다. 문재인 체제는 사회주의라고 하면 될 것을 굳이 국가주의라는 뭔 뜻인지도 모를 단어를 끄집어낸다. 정 부담스러우면 좌파 포퓰리즘이라 하던가. 한 대라도 정확하고 따끔하게 때려야지 솜방망이 휘둘러봐야 무슨 소용인가. 그래서 난 김병준 씨가 보수의 엑스맨 같다.
유미 아나운서 수고하셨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. LPNTV 전우입니다.